여러분들 혹시 우리나라 군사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어... 정확하게 콕 집어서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매년 국방비도 늘고 있으니 믿을만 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우리나라 군사력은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세계 군사력 순위를 매년 평가하는 미국 전세계 군사력 평가기업 지에프피에 따르면 백사십여 개국 중 우리나라 군사력이 세계 육 위를 차지하고 있죠. 게다가 이천이십이 년 국방비 예산 오십사조 육천백십이억 원으로 국방비 지출 전세계 십 위를 기록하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만 본다면 우리나라 국방력 진짜 강력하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최근 우리나라 국방부의 대비태세가 미흡하다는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왜냐? 최근 북한에서 넘어온 무인기 다섯 대가 지들 멋대로 우리나라 영공을 침범했기 때문이죠. 이때 내려온 무인기 다섯 대 중 네 대는 강화도 일대를 비행했고 심지어 한 대는 민간인들이 거주하고 있는 서울 북부 상공까지 뚫고 내려온 뒤 북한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 군은 전투기와 헬기를 출격시켜 대응했지만 한 대도 격추하지 못했죠. 뭐 이와 같은 상황이 아무리 갑작스럽게 벌어진 일이라 해도 그렇다 할 대응을 하지 못한 것은 충분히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북한의 무인기가 우리나라 영공을 침범한 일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북한은 여러 차례에 걸쳐서 무인기 도발을 이어왔었고 우리나라는 수년이 지난 지금 상황에도 무인기 도발에 대한 대응이 미흡한 상황이죠. 게다가 이번에 무인기를 놓친 바로 다음날 또다시 무인기로 추정되는 물체를 확인해 출동을 감행했지만 이번 출동은 군의 판단 착오로 밝혀지면서 군사대비 태세에 대한 문제가 지적되고 있는데, 자 그럼 오늘의 일 급 비밀, 터키 아이스크림도 아니고 그걸 못 잡아. 북한 무인기 침투 도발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 이십오 분경 북한의 무인기가 우리나라 영공을 침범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침투한 무인기 수만 무려 다섯 대로 이 무인기들은 경기도와 강화도 인근 지역에서 포착되었다고 하죠. 이로 인해 우리 국방부는 무인기를 발견한 즉시 대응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일단 무인기를 조작하는 사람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북한 쪽을 향해 경고방송을 한 뒤 경고 사격을 감행하면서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어, 어, 북한 쪽에서 뭔가 날아오고 있습니다. 저거 혹시 북한 무인기 아닙니까? 어? 어디 봐봐. 아씨, 진짜로 날아오고 있네. 아 빨리 경고방송하고 경고사격 실시. 경고사격은 그렇다 쳐도 무인기인데 경고방송한다고 저게 돌아가긴 합니까? 야, 그걸 누가 몰라? 북한 쪽에 방송하라고. 아, 거기에 조종하는 놈도 있을 거 아니야. 아, 바, 바로, 바로, 바로 조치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우리나라 군은 북한 도발에 대응했지만 이 자식들이 제대로 마음먹고 왔는지 우리나라의 경고를 가볍게 무시해버립니다. 결국 무인기 다섯 대 중 네 대는 강화도 일대로 들어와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 무인기들은 유턴하거나 좌우를 요리조리 움직이는 비행을 이어가면서 레이더에 걸렸다가 사라지기를 반복하며 우리나라 군을 꼴받게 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을 지켜보던 우리 군은 무인기 네 대가 집중력을 흐려지게 만드는 교란용이다 라는 판단을 내리게 되었고, 나머지 한 대는 김포와 파주 사이에 있는 한강 중립수역으로 진입하면서 서울의 북부 상공까지 침범했죠. 아니, 북한이 우리나라를 도발할 목적을 가지고 내려온 것이든 정보를 수집하려고 내려온 것이든 간에 다섯 대나 되는 무인기를 보내서 수도인 서울까지 들어온다? 이거 제대로 선을 넘어버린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도 경고방송 경고사격 이후 공군을 보내 대응을 이어가게 됩니다. 이때 우리 군은 전투기와 공격 헬기, 경공격기까지 동원했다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서 우리나라 군의 대응이 아쉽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아니, 공군 병력까지 출동한 거면 무인기 대응 정도는 쉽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뭐 우리가 볼 때 무인기 정도는 전투기나 헬기가 있으면 손쉽게 격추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단 한 대 무인기도 격추하지 못했다고 하죠. 또 이게 강화도 바로 옆에 있는 교동도 서쪽 해안에서 공격 헬기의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로 백여 발을 발사한 결과라고 하니 우리나라의 군사 대비 태세에 대한 실망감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후에는 서울까지 들어왔었던 무인기가 북한으로 다시 돌아간 것으로 확인되었고 나머지 네 대는 탐지 장비에서 사라진 뒤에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고 하죠. 그리고 우리 군은 이 상황에 대해 국민의 피해가 우려되어 어쩔 수 없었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아무래도 민가와 도심지가 있는 상공에서 북한의 무인기가 날아다녔다 보니 직접 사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발사한 백여 발의 기관포가 빗나간 것도 무인기를 직접 겨눈 게 아니라 레이더에 탐지된 걸 보고 그곳을 향해 발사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죠. 뭐 군대의 입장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게 일단 민간인의 보호는 당연히 군인이 지켜야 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 무인기 자체가 별로 크지 않고 레이더로 탐지하기 쉽지 않다고 하거든요. 군 조종사가 무인기 한 대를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었는데 날개 한쪽 끝에서 반대편 끝까지의 길이가 이 미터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하지만 이번 일 같은 경우 우리나라 군대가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던 건 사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북한이 언제든지 민간인을 방패로 삼아 무인기를 보낼 가능성이 있으니 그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 두었어야 하지 않았냐라는 이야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은 결국 우리 군의 군사 대비 태세가 부족했기 때문에 북한 무인기에 제대로 대응할 수 없었다는 것이니까 말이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벌어진 우리나라의 피해가 엄청났다고 하는데요. 먼저 군사 대응 작전 차원에서 항공기들의 이륙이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오후 한 시 팔 분에는 김포공항에서 항공기의 이륙이 중단되었고 오후 한 시 이십이 분에는 인천공항도 항공기 이륙이 중단되었다고 하죠. 이건 오후 두 시 십 분 항공기 이륙 중단이 일괄적으로 해제될 때까지 약 한 시간 동안이나 이어진 거고, 이천이십이 년 인천공항의 시간대별 통계를 보면 이번 사건으로 인해 벌어진 피해 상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사건이 벌어지기 한 달 전인 십일월을 기준으로 인천공항에서는 오후 한 시부터 오후 한 시 오십구 분까지 출발하는 항공기가 약 열여섯 대, 여객은 천구백오십 명, 화물은 약 백칠십 톤으로 집계된다고 하거든요. 하지만 북한의 무인기 침투 도발로 인해 이륙이 중단되다 보니 항공기, 여객, 화물 모두 이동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다고 하죠. 뭐? 그럼 이천 명이 출발도 못하고 거의 한 시간을 기다려야 할 수밖에 없었던 거네. 경제적 손실도 어마어마했겠구만. 뭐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요. 그러나 이번 무인기로 인해 피해를 본 사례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인기 침투 도발 사건 당일 열한 시 사십삼 분 대응작전을 지원하기 위해 투입된 케이에이 원 경공격기가 추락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죠. 경공격기가 추락한 곳은 강원도 횡성군으로 정말 다행히도 조종사 두 명은 무사히 탈출하는 데 성공했고 초등학교가 근처에 있었지만 추가적인 피해는 없었다고 하죠. 뭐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것은 정말 다행이지만 추락한 경공격기 케이에이 원의 가격이 육십억 원이라는 것은 결코 작은 피해는 아니었습니다. 뭐 이 상황을 우리 군에서 봤을 땐 솔직히 피해만 봤지 그렇다 할 대응을 하지 못한 것은 부정할 수 없다 보니 전 세계에서 국방력 탑 텐 안에 든다고 하는 우리나라가 먹고 살기 힘들기로 소문난 북한에 당했다는 사실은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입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우리나라 국방부의 자존심을 건드린 것은 이번뿐만이 아니었다고 하죠. 지난 이천십사 년에는 북한 무인기로 추정되는 추락한 비행체가 네 번이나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먼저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에는 경기도 파주의 야산에서 추락한 무인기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때 무인기에 장착된 카메라 메모리에서 청와대 일대를 촬영한 사진이 대량으로 나왔다고 하죠. 연료가 남아있던 상태를 보면 기계 고장으로 추락했을 거란 분석이 나오게 되고 일주일이 지난 이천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에는 백련도에서 또 다른 한 대를 찾게 되었습니다. 이 무인기에는 백령도 근처에 있는 소청도와 대청도, 심지어 이 지역의 군사시설 사진이 담겨 있었다고 하죠. 이때 무인기 연료가 부족해서 돌아가지 못하고 추락한 것이 다행인 것 같은데, 뭐 이 사건 말고도 이천십사 년 사월 육일 강원도 삼척 야산에서 무인기를 발견, 같은 해 구월 십오일 한 어부의 그물에 걸린 무인기를 발견하면서 한바탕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래도 당시에는 북한 무인기는 결함도 많고 짧은 항속거리를 미루어 봤을 때 아, 북한의 기술력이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를 파악할 수 있었죠. 여기서 말씀드린 항속거리란 항공기나 선박이 한 번 실은 연료로 항해할 수 있는 최대거리를 말하거든요. 이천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백령도에 떨어진 북한의 무인기는 항속거리가 백팔십 킬로미터에서 삼백 킬로미터로 추정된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북한의 무인기 기술력은 점점 발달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하고 저기는 저렇게 하고, 아유, 다 끝났습니다. 어, 동무, 이제 완성된 건가? 전보단 성능이 좋아졌겠지? 아니면 아우지 탄광으로 갈 수도 있다우.
아이, 당연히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좋습니다. 제발 믿어주시라요. 어디 저희가 이 짓 한두 번입니까?
내래 한번 동무를 믿어보겠어. 좋아, 당장 남조선으로 날려보내라.
뭐 이런 식으로 북한은 무인기를 발전시켜왔고 이천십오 년 팔월과 이천십육 년 일월에는 무인기로 군사분계선을 넘나들며 간을 보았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 유월 구일 강원도 인제에서 추락한 북한 무인기를 또 발견하게 됩니다. 아니, 열심히 연구했다더니 또 추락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무인기는 이천십사 년 삼월 백령도에서 발견한 무인기와는 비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일단 항속거리만 봐도 이전에 발견되었던 무인기의 두 배 정도인데다가 엔진 출력은 삼십오 씨씨에서 오십 씨씨로 엔진 탱크 용량도 삼 점 사 리터에서 칠 점 사칠 리터로 두 배 넘게 증가했네. 이런 상황은 모든 측면에서 삼 년 전과는 비교하면 압도적인 수준을 자랑하고 있는 거지. 그러다 보니 군사분계선에서 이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경북 성주군까지 날아와서 사드기지 사진을 찰칵찰칵 찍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엔진 성능 결함으로 연료 소모가 증가해 사백구십 킬로미터를 비행하고 중간에 추락하긴 했다고 하지만 만약 결함이 아니었다면 쥐도 새도 모르게 우리나라 정부가 새어나갈 수 있었다는 거잖아요. 게다가 현재 북한 무인기 기술은 더욱 발전한 데다가 우리나라에 도발을 해도 민간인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을 거라는 우리 군 특성을 이용하면서까지 농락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팔 년이나 지났는데도 아직 북한 무인기 침투에 대한 제대로 된 매뉴얼을 갖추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번 무인기 침투 도발 상황에서도 한 대를 추락시키지 못했을 뿐더러 사건 발생 다음 날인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오후 한 시쯤에는 이런 일이 벌어지기도 했죠. 인천시 강화군 석모도 일대에 북한 무인기가 침투하는 흔적을 포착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전날 무인기 침투 도발로 인해 긴장감이 계속 유지되고 있었다 보니 우리 군은 빠르게 군용기를 보내서 대응했다고 하죠. 하지만 막상 출동해서 확인해보니 무인기가 아니라 새떼야. 철새 이동철이라 새가 많이 모여있어서 레이더에 걸렸다는 거지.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해병대가 우리 군에서 대응하기 위해 출격한 군용기를 보고 또다시 무인기 흔적을 발견했다면서 인천시에 보고했다는 겁니다. 뭐 이런 상황을 봤을 때 밤낮 없이 긴장감을 유지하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우리 국민을 지키기 위해 행동한 일이었지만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를 포함한 우리 군들 사이에서 제대로 된 협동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결국 이틀간 벌어진 사건들에 대한 입장을 발표하기 위해 합동참모본부가 나서게 되었죠. 이들은 먼저 북한 무인기 침투 도발이 시작된 십이월 이십육일 무인기를 격추하지 못한 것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무기를 탑재해 크기가 큰 공격용 무인기는 대응할 수 있지만 크기가 작은 정찰용 무인기에는 대응이 어렵다는 점을 인정했죠. 또 주기적으로 합동참모본부 차원에서 합동방공훈련을 실시하고 다양한 능력의 드론 부대를 창설해 주요 군사시설을 정찰하는 등 작전 능력을 강화하겠다는 의지와 앞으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우리 군이 어떻게 해결해 나아갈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발표하기도 했죠. 합동참모본부의 결의처럼 우리나라 군사 대비 태세가 더 확실한 발전을 이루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뭐든 미리 대비해 놓아야 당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면서 오늘의 일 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담은 서류 일 급 비밀 파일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